오늘은 3월 27일 사순 제4주간 금요일 하느님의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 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요한 7장 1절에서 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를 돌아다니셨다. 유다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다에서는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마침 유다인들의 초막절이 가까웠다. 형제들이 축제를 지내러 올라가고 난 뒤에 예수님께서도 올라가셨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게 남몰래 올라가셨다. 예수님의 친척들은 그분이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주님의 사명이 초자연적이라고 믿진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피하십니다. 그는 인간의 승리를 추구하는 것으로 생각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비슷한 경우에는 때때로 누군가가 우리의 믿음이나 사도직을 잘못 해석합니다. 인내심으로 우리는 그것을 잘 설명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해하지 못하거나 명백한 것을 이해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항상 있습니다. 인내. 예루살렘 주민들 가운데 몇 사람이 말하였다. 그들이 죽이려고 하는 이가 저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보십시오. 저 사람이 드러내놓고 이야기하는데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최고의회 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러나 메시아께서 오실 때에는 그분이 어디에서 오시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터인데 우리는 저 사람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은 의견을 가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종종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잘 모르지만 남들을 비판합니다. 정보가 충분하지 않으면 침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는 우리는 겸손하고 신중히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대담자는 그 말이 필요하지 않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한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그것은 중상모략의 죄입니다. 또 우리가 말하는 것에 대한 충분한 정보가 없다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무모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것을 확신하고 대담자가 그 정보를 필요로 하는 경우에만 다른 사람들에 대한 의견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큰 소리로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고 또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신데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자는 아무도 없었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주님께서는 사람들이 그분을 알지만 아버지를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사람 예수님을 알고 있지만 그분의 구원의 사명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사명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으로 줄이는 사람은 실제로 예수님의 구원 사명을 알지 못합니다. 주님께서는 질병을 고치셨고 동시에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빵을 나누어 주셨으며 동시에 성체를 전파하셨습니다.
그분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을 대하셨고 우리 모두가 지속적으로 기도하도록 격려하셨습니다. 사회적 불의를 해결하느라고 기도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그의 반대처럼 잘못합니다. 마찬가지로 기도하지만 봉사활동이나 일을 잘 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도 잘못합니다. 주님, 제가 좋아하는 활동으로만 신앙생활을 줄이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